오. 안녕! 내가 간다!
쥐 있어.
주아 친구 양이 한 마리 있는데 지금
술래잡기야?
술래잡기 수준이에요. 어우, 똥이 진짜 많네 이거.
주아야, 양이 쉬한다. 야, 니 열심히 따라오다가 쟤를 먹고 있어? 야, 쟤 쉬한다.
아니 근데
쟤네 야, 너 거기 방금 양 쉬했어.
아니 이거 제법 큰 응가들이 많은데?
도망가지? 얘네들이 막 싸면서 돌아다녀.
와, 이거 너무 자연 친화적이다 여기.
야, 주아야, 거기 진짜 씻었는데 지금?
지금 싸고 있어. 주아가 만지는 양 지금 씨 쌌어.
안 쉬니? 야, 넌 싸면서 먹어? 그러거나 말거나. 이게 이 똥이 있어야지 얘네들이 또 돌아올 거 아니야. 걸음이야? 응. 야, 너 아무한테나 그렇게 달려가면 안 돼. 성질 안 좋은 애들 먼저 죽어. 아, 왜 가는 데마다 죽고 있어. 쉬했어, 쉬했어. 괜찮아. 얘 쉬했어, 몰라, 지금. 똥 싸고 있어, 씨.
어? 어디?
얘 똥 쌌다가 방금. 저기 거위 있다, 거위.
거위들이 줄을 지어서 걸어가고 있어요.
아, 또시.
오, 또시.
그런 거 찍지 마.
아, 그래?
아니야, 찍어서 모자이크해서 올려. 너 왜 그래?
굉장히 주아가 가는 양마다 지금 쉬를 하고 있어요.
아, 풀 뜯어주려고? <laughs> 안 먹어. 주아야, 양은 꽃이 아니고 풀 뜯어 먹는데.
어차피 네가 그렇게 뜯어 먹는 건데 내가 뜯어서 주는 거는 왜 안 먹을까? 이거 참.
지금 당황, 민망.
<laughs> 귀는 매우.
귀가 긁적긁적. 귀가 간지러워, 주아야? 풀 뜯는 소리 봐. 한 ASMR인데?
양이 이렇게 풀을 먹는구나.
많이 먹어 해. 많이 먹어.
진짜 풀 먹는 것도 일이다, 이것도. 끝. 이제 다음 친구를 만나러 가. 예,
똥만 밟는다 지금.
곳곳에 똥이 엄청 많은데 주아는 일부러 똥을 지금 찾아서 밟고 다녀요. 클리어, 똥 클리어. 아휴.
주아야, 주아야, 걔는
안녕. 이렇게 우리 안에서 염소와 똑같이 지내는 애는 주아밖에 없어. 염소 꼬리 살랑살랑. 아이고, 꼬리를 만지니까 염소가. 주아야, 염소가 꼬리는 좀 예민한가 봐. <laughs> 또 염소 주둥이를 어루만져 주고 있어요. 우, 우. 주아가 주저앉았습니다. 이 염소가 되게 좀 화를 냈거든요. 너무 편안하게 앉아있는데? 염소처럼 앉아있어, 거의.
못 만지게 하면 난 얘를 만진다.
거기 안, 야, 염소 위에 앉으면 안 되지.
염소를 탔어. 네네. 주아, 염소 이렇게 타는 거 아니야? 염소 아야 해. 염소 이렇게, 얘도 아가 염소야. 아파. 알았지? 엄마 염소가 째려보잖아. 예쁘다 해주는 거야.
거의 아들이 염소화가 되었습니다.
말이야, 말.
<gasps>
안녕. 말 콧구멍에 벌린다, 얘. 왜? 여기 아니야? 딴 데가?
말입니다.
야, 여기?
Nee, hij is heel cool. We mogen aan.
Kom, jongens, we moeten gaan nu echt naar ons werk. Ja, ik moet echt naar de
아,
다리가 뒤집게 하고 있어. 망아지래. 말새끼가 망아지야. 아니, 아니, 아니. 당나귀. 당나귀래.
진짜 귀찮겠다. 파리 저거. 아우, 파리차로 확 잡아줘야 되는데.
입도 벌리고.
아우, 귀찮어.
절로 가. 어.
아유, 어떡해. 당나귀입니다. 오, 와, 다음은 돼지.
지능 목욕하고 지금 누워있는 거예요. 파리 달라붙지 말라고.
어우,
어마어마하지? 어마어마해요. 오빠 표정을 찍고 싶다.
비주얼이 진짜
너는 뭐하니? 이불을.
양과 염소가 훨씬 낫다.
약간 재밌는데 약간 무서워. 주아, 어때?